도저히 안 되겠다. 내가 너를 고쳐서 타기에는 내 인내심의 <laughs> 한계를 느꼈다.
저렴하고 있을 만한 옵션이 다 있고 그냥 일단 타보시고 자기 만족하면 사시면 될 것 같아요, 저는.
어떻게 보면 좀 호기심에 이제 구매를 하게 됐는데 그 가격에 SUV를 타고 싶은 생각에 일단은 덜컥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.
제보자분 같은 경우는 결정적으로 차에 조금 그래도 만족을 하셨었나요?
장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저렴한 가격, 그 다음에 그 가격에 대비해서 차의 크기, 르노 삼성의 QM6랑 거의 사이즈가 똑같았어요. 넓은 실내 공간이 가장 마음에 들었죠. 단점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진짜 너무 진짜 사악할 정도로 안 좋았고, 시내 주행에서 5km대까지 떨어져 본 적도 있고요. 제일 문제점이 있었던 게 이제 등속 조인트, 드라이브 샤프트 자체가 너무 내구성이 너무 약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정차 후에 신호 대기 후에 이제 출발할 시에는 차가 진동이 하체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다가 어느 정도 한 40km, 50km 지나면은 이제 없어지는 그런 현상들이 좀 많았었어요. 그리고 이제 CVT 변속기가 좀 문제가 있었는데 오르막을 잘 못 올라갔어요. 우리나라에 들어온 켄보뿐만이 아니라 중국에서 판매됐던 중국명으로는 환수 S6라는 모델들이 대체적으로 오르막에서 정차 후에 다시 재출발할 때는 쭉 미끄러져 내려오는, 아니면은 오르막을 제대로 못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. 네.
타시는 동안에는 좀 AS 관련된 불만 같은 건 없으셨을까요?
아, 많았죠. 정말 많았죠. 지정정비 업체 직원분께서 아, 이 차 이제 고만 들어왔으면 좋겠다. 지금 이 차에 저희 보증금 걸어놨던 게 다 날아갔다. 그러니까 제 차 그 한 대로 부품값으로 보증금이 다 날아갔다라고 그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었거든요.
근데 부품 수급은 좀 그럼 실제로 잘 되던가요, 그게?
그때 당시에는 부품 수급이 굉장히 잘 됐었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 이제 동풍소콘을 수입하기 시작하면서 AS가 좀 많이 미흡했어요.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제 회사가 <laughs> 뭐 없어졌다고 얘기는 하는데 작년에나 아니면 올 초에 사셨던 분들은 되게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
그러면 좀 이 차를 결정적으로 판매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조그만 잡소리 하나로도 저는 되게 예민하게 듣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너무 많이 지쳤던 거예요. 지정정비 업체 들어가도 여기서 안 되니 딴 데 가봐라. 제가 또 지방이다 보니까 이제 서울 쪽에 있는 지정정비 업체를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제 시간도 잃어버리고 유류비나 아니면 뭐 톨게이트비 이런 거 다 따지고 놓고 보니까 제가 너무 지치더라고요. 정말 꼴보기 싫어서 처분을 했었던 상황인 거죠.
뭐 사고 좀 나고 사이드미러 부서지면 막 전손 처리해야 된다 이런 차라는 댓글도 있더라고요.
그런 분이 한 분 계셨어요. 품을 구할 수는 있는데 이제 그분도 오랫동안 이제 세워두기가 좀 힘든 상황이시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전손 처리하신 분들이 계셨어요. 근데 그 차가 전손 처리 시키고 한 달 뒤에 엔카에 올라오더라고요.
품질이 실제로 엉망이냐 아니면 과장된 부분이냐라는 말도 많았는데,
엄청나게 진짜 쓰레기일 정도로 차가 막 그 정도로 품질이 안 좋았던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한 반 정도는 이제 맞다라고 보시면 돼요.
주유 구멍이 디젤차보다도 막 구멍이 크고 안전장치가 있어가지고 기름을 한 번에 못 넣는다라는 말도 있더라고요.
처음 듣는 얘기라요. 저는 그런 문제점은 없었어요.
차 같은 경우는 그냥 레버만 옮기면은 P나 R, D 다 옮겨질 수 있다 해가지고
그거는 아니고요. shift lock이 걸려 있어서 브레이크를 밟고 옆으로 밀고 기아를 내려야지만이 내려가는데 그거는 전혀 아니에요.
약간 그래도 구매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이 부분만은 꼭 좀 챙기고 가시면 좋겠다라는 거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켄보600은 고급유 넣으셔야 돼요.
<laughs> 이거 처음 듣는 얘기인데, 고급유를 넣어야 되나요? 권장인가요?
보통 우리나라 일반유가 91론에서 92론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차는 권장사항이 93론 이상이 되어야 해요. 그래서 고급유를 안 넣으시면 차가 knocking 심하게 나요.
1.5 가솔린 터보 엔진에 고급유를 넣고 시내 연비는 한 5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거잖아요. 그쵸?
고급유를 넣으면 조금 더 좋아지긴 해요. <laughs> 고급유를 넣으면 한 7 정도? <laughs> 7, 8 정도는 나오는데 일반유는 저는 비추천해드려요.
그럼 일반유 넣고 실제로 좀 엔진 망가지거나 하신 분들도 있으실까요?
제가 knocking이 좀 심해서 <laughs> 심하게 났었었거든요. 한번.
혹시 켄보 팔고는 지금 혹시 어떤 차 타고 계실까요?
저 그랜저 IG요.
그랜저 IG요. 그럼 IG는 되게 만족하시나요?
네. 저는 세단이 맞는 것 같아서요. <laughs> 네, 저는 세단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SUV는 앞으로 제 인생에 없을 것 같고요. 배기 매니폴드가 잘 깨져요.
매니폴드가요?
<laughs> 배기 매니폴드가 잘 깨져요.
<laughs> 이거 진짜 <laughs> 정상인 곳이 없네요, 진짜 따지면.
탄 지 얼마 안 됐었는데 한 10,000킬로 정도 탔나? 쇼바가 터졌어요. <laughs>
<laughs>
뒤에서 덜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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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나길래 아 뭐지 그러고서 진짜.
네네.
근데 또 은근 또 국산차 부품이 좀 많이 들어가요. 배대지를 이용을 해서 해외 직구를 했는데 딱 보니까 Made in Korea라고 적혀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GM대우라고 <laughs> 써있더라고요. 아, 이럴 거면 내가 한국에서 사지, 내가 이거를 미쳤다고 내가 그 배대지 비용을 내가 내고서 아 나도 미치겠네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죠. 뒷쇼바는 라브4 부품이 들어가고 전조등 쪽에 딱 보니까 폭스바겐 부품 표시 써 있고요. 그냥 저렴한 가격에 몇 년 타서 폐차할 생각으로 타신다 그러면은 저는 적극 추천드리지만 이 차를 구매를 하셔서 뭐 10년 이상 타시겠다 그러면 저는 반대요.
에티언이라는 차량을 처음에 보다가 차량 단가가 너무 세고 제가 원하는 옵션들이 좀 빠져있더라고요, 많이. 그래서 검색하다가 켄보라는 차량을 확인하고 켄보를 구매하게 됐어요.
중국차다 보니까 좀 대중들의 인식이나 이런 거에 대한 좀 거부감 같은 건 혹시 없으셨을까요?
처음에는 좀 중국차라는 거에서 우려가 됐었는데 딜러의 설명이랑 제가 선택한 게 좀 맞아가지고.
타시면서 실제로 좀 차주분이 느끼시는 좀 장점이랑 단점 같은 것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
장점은 일단 저렴하고 있을 만한 옵션이 다 있고, 단점은 그냥 주변의 시선? 외제차라고 해서 그냥 외제차구나 이렇게 말씀하다가 중국차라는 소리를 들으니까 거기서 좀 안 좋은 느낌이 좀 든다고 해야 되나?
중국차는 뭐 품질이 별로 악명이 높다, 뭐 고장 같은 것도 많고 뭐 AS도 좀 안 된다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.
이 차량만 보면은 켄보 차량이 잦은 고장이라고 해야 되나? 일단 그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. 국산차랑 비교하면은 요즘에 결함 상당히 많잖아요. 그것만 봐도 저는 현재 우리나라 차보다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혹시 제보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차로도 뭐 중국차 다른 걸로 혹시 구매하실 의향이 더 있으실까요?
펜콘 iX5 보고 있는데 일단 시승해보고 구매 예정입니다. 국산차에 비해서 옵션 장난 하나는 없고요. 있을 만한 옵션 거의 다 있고 그냥 일단 타보시고 자기 만족하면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남의 시선 중요하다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